중동 전쟁이 촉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이란의 공격에 대비를 하고 있다고 하고 지금 이 뉴스를 전달해드리는 순간에도 레바논이 이스라엘에게 미사일 공격을 하고 있고 이 장면은 아이언돔이 미사일을 막는 장면입니다. 약 일주일 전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미국 의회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연설 후 미국은 이스라엘에게 도움을 주겠다 약속을 했죠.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이스라엘에 미군을 추가 배치하겠다라고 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블룸버그 통신에 의하면 미국이 이스라엘에 지원군을 파견하고 있고 이스라엘은 헤즈볼라와 하마스 간부들의 암살에 대한 보복으로 이란과 지역 민병대의 공격 가능성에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스라엘이 하마스 간부들 그리고 중동에 있는 고위 간부들을 암살했는데 이제 그 보복이 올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왜 중동 전쟁으로 이어질 수 있냐면 하마스가 보복에 나설 경우 연쇄 보복이 촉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동 전역이 전화에 휘말릴 수 있다라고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설명을 했고요. 지금 미국 대사관은 레바논에 있는 미국인들에게 당장 떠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국무장관 블링큰은 지 세븐의 이란 그리고 헤즈볼라가 이스라엘을 스물네 시간 안에 공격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블링큰은 미국의 동맹국들과 컨퍼런스 콜을 소집했는데 이란과 레바논의 동맹국인 헤즈볼라는 헤즈볼라 군사 지휘관인 푸아드 슈루크를 암살한 데 대한 대응을 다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헤즈볼라가 보복을 시작하면 다른 동맹국들도 연쇄로 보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직 월요일장이 시작하기 전인데 미국 선물장에서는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이사 퍼센트, 다우존스가 영 점 팔 퍼센트, 나스닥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일본장이 열었는데 니케이가 오 퍼센트 빠지고 있고요. 현재 코스피도 삼 점 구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주말에 크게 떨어졌는데 비트코인이 육만 불을 깨지고 오만 육천 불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 알트코인들은 약 십 퍼센트가량 모두 떨어져 있습니다. 원래 하면 에너지 가격들이 올라야 되는데 오일 가격들은 오히려 떨어지고 있고요. 중동 전쟁이 나면 에너지 공급이 줄어들어서 가격이 오릅니다. 하지만 지금 경기 침체까지 얘기가 나오면서 오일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원자재 가격들도 모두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 트레이더들이 베팅을 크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연준이 레스큐 모드, 구조 모드로 돌입할 거라는 거에 베팅을 크게 했습니다. 지난주에 고용지표들이 굉장히 약하게 나왔죠.
중앙은행에서 너무 느리게 움직이는 게 아니냐라는 걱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위험 자산들이 많이 떨어졌었죠. 그런데 이 전쟁까지 촉발하면서 지금 상황이 굉장히 빠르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은 만약에 전쟁이 촉발한다면 긴급 회의를 열어서 금리 인하를 당장이라도 해야 됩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삼월 달에 두 번이나 연속으로 긴급 회의를 열어서 금리 인하를 일 점 오 퍼센트 줄이고 연방금리를 영 점 이오까지 내렸습니다. 지금 연방기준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인데 실제로 지난주에 제이피모건은 연준이 긴급 회의를 열어서 금리 인하할 거에 베팅을 했습니다. 제가 실시간 방송에서도 그 정보를 알려드렸고요. 그래서 연준도 지금 이 사태를 계속 눈여겨보고 있을 겁니다. 지금 구월까지 기다릴 수가 없어요. 지금 경기 침체 걱정에 전쟁까지 촉발하고 있는데 한 달 반 이상 기다릴 수가 없죠. 그래서 지금 주가가 크게 떨어지고 있지만 만약에 연준에서 레스큐 모드로 진입한다면, 구조 모드로 진입을 한다면 다시 주가가 크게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새로운 속보가 있으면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